안녕하세요. 마음쉼터예요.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정말 애쓰셨죠?
이리 버거운
벌써 금요일 밤이랍니다. 다들 잘 버티셨어요. 오늘은 저랑 같이 한번 미미와 같이 걸어요.
본 적도
저는 상담실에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. 그분들을 보면 정말 다들 열심히 살더라고요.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을까, 실수할까, 하루하루 열심히 살더라고요. 여러분도 그렇게 이번 주 보내셨죠? 자, 오늘은 우리 집 미미와 율무와 함께 편안한 금요일 밤 되면서 편히 아주 깊게, 아주 깊게 잘 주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음쉼터입니다. 여러분은 좋은 사람입니다.